밝혀주고 있습니다. 주신 이 본문을 중심으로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란 제목으로 바울의 신앙관을 살피고 배우며 우리 역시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더라도 우리의 삶의 방향과 태도를 바르게 세우는 은혜와 도전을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간절한 기대와 소망. 바울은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라고 했습니다. 이 간절한 기대와 소망, 그것이 무엇일까? 첫째는 고난이 구원의 통로가 됨을 아는 신앙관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이, 아멘. 이것이라고 하는 것은 바울이 현재 당면하고 있는 고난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바울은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고 하고 있는 바로 이것입니다. 당시 바울이 당하고 있던 로마 감옥에서의 시련과 고통의 경험, 이것이 바울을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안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구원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나를 구원에 이르게 아는 줄로 아는 고로라고 할 때 번역된 구원, 이것은 헬라어 소테리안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일차적인 뜻은 건강 또는 안녕이라는 뜻입니다. 소테리안이라는 것은 건강하다, 건강하다 또는 안녕하다 이런 일차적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단어가 성경에 사용될 때에는 이 소테리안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굉장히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이 단어가 사용될 때는 주로 영혼의 구원을 나타낼 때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고난으로, 고난으로 말미암아 영혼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를 알지 못하고 있다가 뜻밖의 고난을 만나게 되고 그 고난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예수를 만나게 되고 구원받게 되는 이런 일들도 성경 안팎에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이 구원은 영혼의 구원을 뜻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바울은 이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이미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 소테리안의 일차적인 의미인 안녕을 의미하여 이 구원이 자신을 감옥에서 벗어나게 되는 일신의 평안을 어, 뜻하는 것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지도 성도들에게 기도를 요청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있는 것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어서 오히려 더 기뻐하고 기뻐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이 구원은 어떤 구원이겠습니까? 이 구원은 최후에 우리 주님 앞에 서서 받게 될 칭찬과 상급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지만 앞으로 완성될 구원을 향해 사모하고 노력하며 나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그 당시 이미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믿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한 그 순간에 여러분의 영혼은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에게 닥쳐오는 고난, 또 여러분이 교회 생활하면서 견뎌야 할 그런 헌신과 고난, 이런 것들이 여러분을 구원에 이르게 한다라고 할 때 이 구원은 여러분의 신앙과 고통이 여러분의 영혼에 상급을 더하여 준다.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설 때에 상급의 영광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것을 말할 때 이 구원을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뿐만 아니라 성도들에게도, 이건 성도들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성도들에게도 항상 복종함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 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 가라는 말씀이 아직 구원 못 받았기 때문에 너무 불안하고 불안정한데, 그래서 좀 더 십자가 붙들고 좀 더 교회 봉사하고 좀 더 전도하고 그래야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는다, 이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이미 예수를 영접하는 그 시간에 받습니다. 그러면 이 구원은 주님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그 고난을 견딤으로 말미암아 마지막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상급이 된다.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이 땅에 살면서 믿음 생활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잘 믿기 위하여 견뎌야 되는 시련과 고난, 예수 안 믿으면 그리 안 해도 되는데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양보해야 되고 헌신해야 되고 희생해야 되는 이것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통로가 되는 줄 믿으며 두렵고 떨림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본문에 따르면 이 구원의 길로 나아가는데 두 가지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해야 되는 것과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으로 또 이렇게 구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원을 이루어가는데 사람이 해야 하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너희의 간구라고 했습니다. 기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도는 자신이 자신을 위하여 하는 기도가 아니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협력하며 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는 너희의 간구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위대한 사도였음에도 성도의 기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서신의 여러 곳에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자신을 위하여 간구해 주었음을 언급하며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간구, 간구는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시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간구가 바울의 신앙을 지키고 구원에 이르도록 도움을 주는 중요한 요인이 되었음을 바울 자신의 고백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도 구원의 완성에 이르도록, 구원에 온전히 이르도록, 성도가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아갈 수 있도록 성도 서로 서로 간에 기도와 간구에 더욱 열심 내는 성도가 되기를, 내가 중보하는 이 기도가 다른 성도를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사실을 믿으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멀리 이방까지 가지 못하여도 이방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간구가 된다는 사실, 믿음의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 믿음의 성장, 구원을 이루는 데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줄을 아는 고로라고 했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구원을 이루게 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성령은 그 존재 자체가 하나님 자신입니다. 삼위일체의 제삼위이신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성령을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존재 성령이 아니라 성령의 역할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를 돕도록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보혜사 성령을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성도의 간구에 응답하여 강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령의 도우심을 생각하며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상기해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세상에 직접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이 성자 예수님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사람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깨달아 알도록 보혜사가 되셔서 우리 가운데 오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도우시고 계십니다. 보혜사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자신이 우리를 돕는 자의 모습으로 낮아지셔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임을 믿습니다. 성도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간절한 기대와 소망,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통하여 존귀하게 되기를 바람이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한 문장인데 문장이 상당히 복잡한 매우 긴 문장입니다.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어지기를 바란다. 이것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바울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그리스도가 바울에게서 존귀하게 되게 하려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주체는 바울이 아닙니다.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리라고 하지 않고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라고 하며 그리스도를 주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주체요, 자신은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도구에 불과하다는 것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우리가 무엇인가를 성취하고 그 결과로 하나님과 주 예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하며 은근히 자신도 그 영광에 동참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태도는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태도라고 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그의 전 삶과 신앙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높이고 자신을 낮추는 겸손의 자세로 살아왔고 살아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바울은 감옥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바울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언제나 먼저 그리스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는 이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에 보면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할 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에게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고 명하였고 그가 일어나서 걸었습니다. 그것을 본 루스드라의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신이라, 신의 모양으로 왔다라고 하면서 소와 화관으로 제사를 드리려고 바울을 찾아왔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바울은 아, 내가 정말 놀라운 기적을 행하였구나 라고 하고 우쭐거리지 아니하며 오히려 자신의 옷을 찢으며 그들을 만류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것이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는 태도입니다. 시몬 베드로도 예루살렘 성전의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는 자를 걷게 한 후 자신을 주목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형제들아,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 일을 행한 이는 나사렛 예수신이라고 하며 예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일을 통하여 우리 주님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간절한 기대와 소망, 삶과 죽음을 초월한 신앙이 우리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사도 바울의 생사를 초월한 인생관, 신앙관을 보여주는 매우 유명한 말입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내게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는 것이라는 이 말은 계속되는, 지속되는 삶의 과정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사는 것이 그리스도란 말은 내 삶의 의식이, 내 삶의 모든 경험이, 내 삶의 모든 것이 그리스도 때문이다. 그리스도로 가득 차 있다. 그리스도가 내 모든 관심사의 결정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사랑하고 존중하고 순종하는 그 모습이 사는 것이 그리스도라는 이 표현에 담고 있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유익이 모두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는 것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잘 되는 것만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잘 되는 것도, 내가 때로는 고난의 수렁텅이에 빠져 있을 때에도, 내가 어려움의 과정 속에 있을 때에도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를 유익하게 하는 이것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죽는 것도 라고 했습니다. 육신적인 죽음의 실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일생에 단 한 번 있는 육체적 죽음입니다.
이 모든 사람이 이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칩니다. 그런데 바울은 죽는 것조차 그리스도를 위하여라면 기꺼이 감수하겠다, 감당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삶과 죽음을 초월한 신앙을 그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으로 삼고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러한 신앙관을 바라보며 그런 신앙의 뒤를 쫓아가는, 그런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어떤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까? 혹시 세상의 기준에 따른 성공과 평안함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지 않으십니까? 가정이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소망합니다. 돈을 많이 벌고 많이 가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건강하시기를 기대하고 소망합니까? 자신들이, 자녀들이 시험에 또 합격하고 더 좋은 학교, 더 좋은 직장, 더 좋은 가정을 꾸리기를 소망하고 기대합니까? 다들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소망교회의 성도라면, 저 천국을 소망하고 살아가는 성도라면 우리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그보다는 한 차원 더 높아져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보다는 한 차원 더 높은 소망과 기대를 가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믿음의 본이 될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어려운 시대입니다. 모든 상황이 예사롭지 않은 어렵고 힘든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그 신앙을 기대합니다. 사도 바울의 그 신앙 고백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대와 소망이 그리스도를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한 차원 더 높아지기를 바랍니다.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삶과 죽음을 초월한 신앙, 어떠하든지 그리스도가 내 몸에서 존귀하게 되기를, 내 삶에서 그리스도가 영광받게 되기를 바라는 삶의 태도, 이것을 우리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으로 삼고 함께 전진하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소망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사십이 장입니다.